안녕하세요, NaeNae예요. 어, 일 주년 기념 영상 올린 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은데 벌써 사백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플레이를 하고 싶은 컨텐츠가 있어가지고 그 컨텐츠 영상을 먼저 올리고 나중에 집을 배포하려고 했었었는데 <laughs> 녹화했던 게 인코딩이 잘못돼서 <laughs> 영상이 날아가 버려서 멘붕이어가지고 좀 한동안 계속 영상을 올리지 못했어요. 예전에 찍어뒀던 영상도 편집을 하는 게 조금 마음처럼 안 되더라고요, 편집이. 그래서 그 영상은 그로잉 투게더 전에 대규모 업데이트 있었을 때 플레이했던 건데 그건 제가 천천히 조금씩 편집을 하면서 <laughs> 늦어도 오월 안에는 <laughs> 가져와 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느릿느릿 앞으로 조금씩 나아가고 있는 제 채널이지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구독 취소 안 해주시고 계속 구독해 주시고 계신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컨텐츠가 있는데 그 컨텐츠는 얼마 전에 친구가 추천해줬던 컨텐츠예요. 그로잉 투게더가 나와가지고 지금 화면 보시면 좀 예측이 가시겠지만 착한 엄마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심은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 안젤라라는 이름이 익숙하지 않나요? 이 이름을 보면 더 익숙하실 것 같아요. 이 피어싱이 조금 더 익숙하실 것 같고 이 얼굴이 뭔가 익숙하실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몇 달 전에 마무리를 한 선의 플레이에 나왔던 선의의 첫 짱녀이자 썸녀였던 릴리스입니다. 그 릴리스랑 안젤라랑 자매잖아요. 둘이 성격이 정반대더라고요. 릴리스는 조금 성격이 나쁘고 안젤라는 좀 착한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makeover를 한 김에 플레이를 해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친구가 추천해줬던 나쁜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와 착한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의 성격이 어떨지 또 앞으로 어떻게 성장하게 될지 너무 궁금하잖아요. 직접 건들지 않고 조정하지 않고 관찰하는 느낌으로 관찰 심즈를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심들을 다 makeover하고 설정을 맞춰둔 상태라서 어, 사백 일 기념으로 조만간 업로드할 컨텐츠 예고랑 제가 사백 일 기념으로 배포하는 집 소개도 같이 할 생각이에요. <laughs> 너무 떨려서 말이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일단 한 명 한 명 소개해줄게요. 먼저 플레젠트 안젤라인데 제가 성을 착한 엄마로 바꿔줬거든요. 일단 야망은 최고의 부모 야망을 하고 있고요. 취향은 가족 바라기심, 낙천주의자, 애정, 칭찬을 선호하는 걸로만 설정해줬어요. 그리고 성격은 가족 중심적이고 깔끔하고 선량한 심으로 설정을 해줬고 착장은 이 정도로 착장을 입혀줬고요. 다음은 나쁜 엄마 릴리스입니다. 릴리스는 애정 빌런 야망을 갖고 있고 그래서 악랄함 특성이 있고요. 취향은 비관주의자, 자기중심적인 심, 불평불만, 악의적인 말, 논쟁을 선호하는 취향을 넣어줬어요. 그 성격은 아이를 싫어하고 야비하고 사악하다로 해줬고 착장을 가볍게 보면은 역시 평상복 두 개에 이렇게 꾸며줬습니다. 이번에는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템테이션 심즈가 있잖아요. 그 심즈에 나왔던 참가자 남자 심 두 명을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밀슨은 뭔가 착한 이미지랑 잘 어울려서 착한 아빠 밀슨으로 참가자였던 사람이 갑자기 아빠가 돼버렸죠. <laughs> 그래서 최고의 부모랑 똑같은 야망과 똑같은 취향을 성향을 넣어놨고요. 가족, 가족 중심적이랑 선량함이라는 건 똑같은데 여기 충실함이 좀 달라요. 이것만 안젤라랑 다르게 설정해놨고 착장은 이렇게. 확실히 심들이 머리 헤어스타일을 바꿔놓으니까 이미지도 확 달라진 느낌이더라고요. 매튜도 어, 릴리스랑 똑같이 애정 빌런이라는 야망을 갖고 있는데 성향도 똑같이 해놨어요. 이 야망 성향 똑같은데 윌슨이랑 좀 다르게 릴리스랑 매튜는 좀 성향, 그 성격도 조금 달라요. 아이를 싫어함은 같은데 매튜는 질투심이 많고 다혈질이 있어요. 착장을 또 소개해드리면 그다음에 여기는 착한 부모의 아들 아윈으로 해놨거든요. 성격은 똑같이 해놨어요. 요란함. 나쁜 부모의 딸 메리랑 똑같이 성격은 요란함을 해놨는데 아, 영화는 좀 귀엽더라고요. 착장도 씨씨가 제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입혀놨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나쁜 부모의 딸 메리 이렇게 이름 성을 이렇게 해놨고 똑같이 성격은 요란함으로 해놨고 메리 착장도 보여드릴게요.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들을 먼저 보여드리면 가족 관계성은 엄마랑 아빠랑만 설정해놨고 엄마랑 아빠랑은 소원한 사이예요. 근데 아위는 반대로 엄마랑 아빠랑 친밀함 상태고요. 안젤라 부부를 보면은 남편이랑 당연히 친밀함 상태예요. 아들이랑도. 근데 릴리슨의 가족은 다 소원함 상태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 친구들과 플레이를 할 생각이고 저는 관찰자 입장에서 관찰만 할 생각입니다. 부지는 당연히 이번 그로잉 투게더 확장팩에 추가된 산세쿼이아 마을에서 플레이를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제가 애초에 건물을 정해놨거든요. 어디서 할지? 바로 여기 셀레브레이션 거리 십팔 번지에 이 친구들을 입주해서 플레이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부지는 사실 제가 건축을 미리 해놨어요. 짜잔, 날씨가 좀 꾸리꾸리하지만 이 쌍둥이 주택으로 해놨거든요. 뭔가 비교하기 편하게 한 집에서 산다는 느낌으로 꾸미고 싶었고 이게 가로로 넓어야지 이 집을 두 개를 같이 넣을 수 있어서 이렇게 꾸며놨는데 날이 좀 밝아졌으니까 이제 다시 <laughs> 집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laughs> 아잉, 우리 아이만 두고 집에 다 들어가 버렸는데, 일단 사실은 아, 제가 이쪽 집을 먼저 만들고 그대로 이쪽에다가 복사를 해서 옮겨놓은 다음에 색깔만 이렇게 바꿔둔 거거든요. 아, 솔직히 그게 제 이 부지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는데, 바로 여기에는 이렇게 예쁜 호수가 있고 이쪽은 이렇게 바다가 있어요. 그래서 어, 너무 앞뒤로 배경이 view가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호수 view로 즐길 수 있게 여기를 이렇게 커피를 내려 마실 수 있게 소파로 이렇게 야외 테라스 존을 만들어 놨고, 이 호수를 구경할 수 있게 썬베드를 이렇게 놓고 바베큐도 먹을 수 있는 이렇게 꾸며놨거든요. 애기랑 물놀이도 할 수 있게. 그래서 이 테라스 두 곳이 제가 조금 view를 신경 써서 했던 포인트고요. 여기는 양쪽 가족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꾸며놓은 거고, 이 나무집도 나중에 어린이 심들이 이 나무집에서 많은 하-, 상호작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때를 위해서 나무집도 여기 설치해놨어요. 이쪽이 현관이고, 현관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바로 복도가 나오거든요. 이 현관에서 여기서 신발 벗고 여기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여기 일 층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거실이에요. 여기가 주방이고 여기가 테이블, 식사할 수 있는 여기 식사 공간이 있고, 그래서 아기를 씻을 수 있게 이렇게 욕조가 있고 변기, 이렇게 세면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거 물티슈 애기 있는 집은 필수잖아요. 그래서 여기 물티슈 하나 올려줬어요. 거실에 이렇게 난로 펴서 따뜻하게 있을 수 있는, 쉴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 이 옆, 여기서도 이렇게 호수를 볼 수 있답니다. 아, 바다였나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좋은 view를 볼 수 있다. 이거 이쪽이 바로 애기방. 그 유아 침대로 바꿀 수 있는, 어, 요람이 있고요. 어린이가 됐을 때 쓸 수 있는 책상이 있고, 일기도 놓아줬습니다. 일기도 쓰고 싶을 때 쓰라고. 그다음에 여기 아기들 갖고 노는 장난감도 있고, 이렇게 아기를 위한 공간으로 많이 꾸며놨어요. 그리고 여기 주방 공간에서 나오면, 아이고, 여기 애기 또 누워있네. <laughs> 이렇게 주방 공간에서 나오면 이렇게 여기 아이들 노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바다도 볼 수 있는 이렇게 공간, 휴식 공간이 있고, 자전거, 애기, 어린이 탈 수 있는 자전거랑 이렇게 원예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저는 이 집을 사실 이 반전 가족 플레이를 하려고 지은 거긴 한데 그냥 그게 아니더라도 데이기 플레이하기 되게 좋게끔 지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계단 위로 올라가면은 이렇게 여기 복도가 이렇게 있고 대나무가 많이 추가, 대나무가 추가됐길래 대나무를 한번 꾸며봤습니다. 여기 이곳을. 일단 view를 되게 신경 많이 썼, 썼어요. 이렇게 옆에 이렇게 통창이 있는 거 제가 좀 좋아하긴 하거든요. 햇빛 잘 드는 남향에선 좀 괴로울 수 있겠지만 이렇게 꾸며놨고 여기 세탁기 많이 설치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여기 문이 열려있는데 여기는 부부 침실이에요. 부부 침실이 있고 여기 컴퓨터가 있고 역시 여기서도 아이들 노는 걸 볼 수 있다. <laughs> 그리고 참 부지 위치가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가면은 짜잔! 그쵸 그쵸, 제가 노렸습니다. 이렇게 육아를 방해할 수밖에 없는 공간이 있어요. 피아노 공간, 게임하는 공간, 마이크 쓰는 공간, 요가하는 공간, 여기 게다가 책도 읽을 수 있죠. 저는 책을 많이 안 읽지만 침대는 책을 잘 읽더라고요. 그리고 요 그림 그리는 공간까지 있습니다. 화장실인데 빨리 샤워할 거면 샤워기 부스를, 목욕할 거면 욕조를 이용할 수 있죠. 그리고 아까 보였던 여기 view 너무 좋지 않아요? 그쵸? view 진짜 좋죠? 여기서 썬베드에서 휴식도 할 수 있고 요리도 바베큐도 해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여기서 애기 목욕도 할 수 있다. 이런 컨셉이고요. 벌써 집구, 집 소개 끝났어요. 이렇게 똑같습니다. 색깔만 다르고 이렇게 색깔만 다르게 이렇게 똑같은 쌍둥이 집이 있어요. 색깔이 다르니까 이란성 쌍-, 쌍둥이? <laughs> 이란성 쌍둥이 집이 있고 보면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데이기 플레이 하기에는 일 층 집이 좋지만 왜냐면 쌍둥이 집을 짓기 위해선 이 층 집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관찰 심즈를 할 때 엄마 아빠 심이 아이를 방치하는 모습도 보려면은 엄마 아빠 방이랑 애기 방이랑 위아래로 구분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느낌, 이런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이렇게 분리를 했답니다. 이 부지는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순간에도 다운을 받을 수 있답니다. 왜냐면 제가 조금 일찍 배포를 시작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부지 이름은 셀레브레이션 거리 십팔 번지 쌍둥이 주택이고 따로 설정해준 부지 유형이나 특성은 없어요. 이 부지는 길버트 가든즈 공원의 가장자리에 완벽하게 자리하고 있으며 근처에 레크레이션 센터가 있습니다. 사방의 전망이 아름답고 한쪽에는 호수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해안이 보이는 쌍둥이 주택입니다. 무브 시트를 이용해서 꼭 배치를 해주시고요. 부지 크기는 사십 곱하기 이십 부지예요. 공유 중인 상황이니까 편하게 다운받아주세요. 사용한 아이템은 그로잉 투게더랑 하이스쿨 라이프, 사계절 이야기, 육아일기, 스파데이, 빨래하는 날 아이템팩, 그리고 toddler 아이템팩과 화려한 사막 키트예요. 육아 관련 키트를 최대한 썼고 스파데이는 그 요가 그거밖에 없어요. 네, 요가 매트밖에 없고 저희 그로잉 투게더, 하이스쿨 라이프, 사계절, 어, 육아일기, toddler, 화려한 사막 키트 정도인데 빨래하는 아이템도 이 정도가 다거든요. 이 층 공간에 있는 그게 다라서 이게 빨래하는 아이템 팩이 없어도 충분히 플레이에는 영향이 없다. 이 층 공간이 이만큼이 텅 빈다라고, 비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공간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꾸며서 배치하면 되겠죠? 그러면 저는 부지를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이 심들 플레이를 할 수 있게 울타리를 설정해 놓겠습니다. 저는 원활한 플레이를 위해 여기를 막아줬습니다. 지금 이 집에는 릴리스랑 매튜가 있기 때문에 윌슨이랑 안젤라를 막아둘 거고요. 이 집은 릴리스랑 매튜를 잠궈둘 거예요. 이 두 심은 이 안젤라네 집에 출입을 못하고 이 윌슨과 안젤라는 릴리스네 집에 출입을 못하겠죠? 자, 여기가 메리 침대. 짜잔, 여기가 윌슨 침대예요. <laughs> 어? 이 사이에 <laughs> 메리가 성향을 드러냈는데 안아줘야 자는 아기 성향이 드러났대요. 자세한 건 앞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한 번 더 되짚어 보도록 하고 오늘은 소개만 할 생각이었으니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울타리 쳐진 상태로 나쁜 부모 가족은 아기를 <laughs> 복지기관에 빼앗기진 않을지 그리고 성격이 과연 다르게 될지 너무 궁금한데요. 저는 관찰자 입장에서 이 두 심들을 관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백 일 동안 저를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뭐 하고 있는 일도 있기 때문에 자주 올게요라는 약속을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최소한 한 달에 두 번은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이번 반전 가족 컨텐츠는 이번 달 안에 꼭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